낯선 여자에게 첫눈에 반해버린 한 남자.
You could stay.
아름다운 그녀와 하룻밤을 보내고 달달한 연애를 시작하나 했는데 갑자기 저한테 왜 이러세요? 천사 같은 겉모습에 감춰진 그녀의 진짜 속내는 무엇일까요? 영화 셰터드 지금 시작합니다. 씨무비. 근사한 집에서 살고 있는 주인공 크리스.
Well, I haven't signed the divorce and alimony papers yet.
그는 이혼 절차를 밟고 있는 중입니다.
This just feels so,
I'm moving on, Chris.
이미 딸과 아내는 그의 집에서 나와 살고 있죠. 늦은 시각 마트에서 장을 보는 크리스.
Do you know anything about wine?
한 여자가 말을 걸어옵니다.
Any special occasion? I'm Chris.
Sky.
그녀가 택시를 잡지 못하자 크리스는 모텔까지 데려다주죠.
We had a big fight, so I left. My roommate, Looney Lisa.
집에 가기 싫은 듯한 스카이. 크리스는 그녀를 집으로 초대합니다.
House sitting for your parents?
No, it's mine.
너무나 좋은 집에 스카이가 호기심을 갖자 크리스는 그 이유를 설명해 줍니다.
That's the way I like it.
부모님의 유산과
I got into mobile apps. Watchdog Home Security app. His breakout was this guy.
개발한 앱이 대박나 부자가 됐다고 말이죠.
And now here I am.
So I came out here on an assignment.
최첨단 경비 시스템을 개발한 크리스는 그만큼 보안에 철저한 성격이었는데요. 그렇다면 온라인 보안은 어떻게 하고 있었을까요? 바로 Surfshark VPN을 통해 소중한 개인정보를 보호하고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딱 1분만 광고 타임 가지고 빠르게 영화 리뷰 이어가 볼게요. 기다려 주실 거죠? VPN은 온라인 가상 사설망이라는 뜻으로 여러분이 사용하는 기기의 위치를 새로운 곳으로 바꿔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공용 와이파이를 이용하다가도 해킹당하는 이 각박한 세상 속에서 Surfshark VPN은 여러분의 정보를 안전하게 보호해준답니다. 기기와 인터넷 간에 전송되는 정보를 모두 암호화하기 때문인데요. 거기다 엄격한 로그 비저장 정책을 실시해서 사생활이 기록되거나 감시될 걱정도 전혀 없다는 사실. 뿐만 아니라 Surfshark VPN은 65개국에 3,200개 이상의 서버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IP 주소를 전 세계 다양한 나라로 변경할 수 있는데요. 아쉽게도 한국에서 이용할 수 없었던 OTT나 하필 한국 넷플릭스에는 안 올라와 있었던 컨텐츠들도 이렇게 클릭 한 번으로 간단하게 즐기실 수 있답니다. 악성 소프트웨어나 피싱 시도로부터 여러분의 정보를 실시간으로 보호하고 귀찮게 자꾸 나타나는 광고까지 차단해주니 여러모로 쏠쏠한데요. 딱 하나의 계정으로 여러 장치를 제한 없이 사용할 수 있다고 하니 지금 더보기란의 링크를 누르신 다음 프로모션 코드 CMOVIE를 입력하셔서 83% 할인된 가격에 3개월 무료 이용 혜택까지 모두 누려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광고 끝! 다시 영화로 돌아와서 보안 어플 대박으로 돈 많은 백수 생활 중인 크리스.
Watchdog Home Security app, gaming tracking. How about you?
모델이었던 스카이는 지금 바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Hang around and see if I can find something more fulfilling.
분위기 좋게 와인을 마시며 대화하던 두 사람은
Shit, what time is it?
You could stay.
끈적한 눈빛을 주고받더니 자연스럽게 하룻밤을 함께 보내죠. 다음날 아무 말도 없이 사라진 스카이를 찾기 위해 크리스는 그녀가 일하는 바로 찾아가는데요.
Guess I was hoping a little.
I'm only here because my ex-wife told me to move on with my life.
스카이는 그를 반기고 두 사람의 관계가 발전합니다.
I've got an admission to make. Truth is, I don't have a family.
그리고 스카이의 솔직한 고백으로 크리스는 더욱 그녀를 신뢰하게 되죠. 그때 크리스의 차를 훔쳐가려는 한 남자.
Hey, get away from my car, man.
남자는 뻔뻔하게 시비를 걸고
All right, forget it, forget it.
Oh, fuck yourself.
Sky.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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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크리스는 다리를 다치고 맙니다. 스카이는 다친 크리스를 간호하게 되는데요.
You take the range, head down the hill, bring back your stuff.
그녀에게 홀딱 반한 크리스는 썸을 패스하고 바로 동거를 하기로 합니다. 한편 모텔에서는 스카이의 룸메이트가 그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You look like a puppy waiting for its owner to come home.
그때 스카이가 돌아오는데요.
Anything explain where the fuck you were all night?
무슨 룸메가 이렇게 집착을 하나 했더니
I do owe you an explanation.
어라? 사실 둘은 연인 관계였습니다. 룸메를 달래고 돌아온 스카이.
I missed you.
I missed you too.
양다리가 능숙한지 크리스와도 아주 깨를 볶는데요. 크리스는 너무나 다정한 그녀를 의심도 하지 못합니다.
Yes.
I love you.
다음날 모텔에서는 주인이 집세를 내지 않는 룸메를 찾아갑니다. 그런데 쎄하게도 안에선 인기척이 없고 욕실에 죽어있는 그녀를 발견하죠. 모텔 주인은 신고를 받고 찾아온 경찰과 대화를 나누는데요.
You have see an actual ID? The roommate, Skylar Webb. So we have no record of a Sky or Skylar Webb in any of our databases. I need any reason to think it wasn't a suicide.
경찰은 스카이의 신분이 가짜인 것 같다고 말합니다. 한편 아무것도 모르던 크리스는 우연히 스카이의 룸메에 관한 뉴스를 보게 됩니다. 뭔가 쎄한 촉이 발동되던 그 순간 외출했던 스카이가 돌아오는데요.
I saw something on the news.
룸메의 소식을 알리지만 눈 하나 깜빡하지 않는 스카이.
Because I'm the one who killed her. Lisa wasn't a bad roommate.
섬뜩함을 느낀 크리스에게 그녀는 마침내 진실을 털어놓습니다.
Had to. The perfect place to watch you from.
그를 감시하기 좋은 위치의 집을 가진 룸메이트를 이용한 것이라고 말이죠.
I tidy gardener and cleaning lady won't be here another 6 days. I do my homework, Chris. I know everything that happens around here.
스카이는 크리스를 감시하며 생활 패턴을 파악했던 것입니다. 첫 만남부터 지금까지 모두 계획된 것이었죠. 그리고 달아나기엔 늦어버렸습니다.
Why are you doing this?
스카이는 순순히 말을 듣지 않는 그에게 고통을 가하며 계좌의 비밀번호를 털어냅니다. 그런데 이 상황을 모두 알게 된 누군가, 바로 모텔의 주인이었는데요. 빈방을 청소하러 왔다가 망원경을 발견한 것이었죠. 스카이가 외출한 사이 근처에 숨어있던 모텔 주인은 크리스의 집에 접근하는데요. 그는 크리스를 곧장 풀어주지는 못할 망정 돈을 요구합니다.
Call the police before she comes back!
크리스는 결국 비싼 그림을 넘기고 거래가 성사되는데 스카이입니다.
Stay back.
모텔 주인은 홀로 달아나려 하지만 이 미친 사이코를 피할 수 있는 길은 없었죠.
Hi there.
그가 허무하게 끔살당하는 동안 크리스는 필사적으로 달아나는데요.
Jesus Christ! You okay?
운 좋게 한 남자의 도움을 받아 차에 올라타게 됩니다. 남자는 신고까지 도와주며 그를 어디론가 데려가는데 우리 집이잖아.
Wait, wait, wait.
다시 집으로 끌려온 크리스. 이 남자는 스카이의 양아버지였는데요. 부녀 사기단은 크리스의 금고까지 털어먹기 위해 엄지를 잘라버리죠. 다음날 아침 크리스의 아내와 그의 딸이 집을 찾아옵니다. 아내는 곧 뭔가 잘못됐다는 걸 눈치채죠.
Will, I said come here right now! Yeah, where is Chris? He's sleeping. He's right here.
스카이는 손쉽게 두 사람을 가둬버리고 양아버지와 함께 은행으로 갑니다.
You must be Mr. and Mrs. Decker.
Hey.
Hey.
한편 갇혀있던 크리스는 환풍구를 발견합니다. 딸이 충분히 지나갈 수 있는 크기였죠.
You can do this, right?
We'll be right here, okay?
We'll just need your thumbprint, Mr. Decker.
Oh, of course.
엄지로 금고를 여는 두 사람. 그런데 금고 안에는 아무것도 든 게 없었습니다.
They aren't there.
아내가 이혼을 준비하며 돈을 옮겨뒀기 때문입니다.
I just put them in another box.
그때 잔뜩 화가 난 부녀가 돌아옵니다. 숨어있던 크리스는 남자를 공격하고
Where's Jamie?
Shoot him. He cut me.
스카이는 윽박지르며 소리치는 양아버지를 우발적으로 쏴버리고 맙니다.
크리스는 조명으로 스카이를 혼란스럽게 하고 빈틈을 노려 달려듭니다. 하지만 그를 도우려던 아내까지 위기에 처하는데요. 그 순간 딸에 의해 스카이는 이렇게 숨을 거두며 영화는 막을 내립니다. 셰터드는 2022년에 개봉한 미국의 영화입니다. 2017년 할리베리 주연의 키드냅을 연출했던 루이스 프리에토 감독의 작품인데요. 에로틱 스릴러라는 영화의 컨셉에 알맞게 너무 나쁘지만 또 그만큼 매력적이었던 스카이 역의 이 배우, 인상 깊었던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이 배우의 이름은 릴리 크루그로 2001년생의 아주 풋풋한 신인인데요. 천사 같던 모습에서 쫙 반전을 선사하면서 영화를 이끌어나가는 주인공 중 하나였는데 어린 나이의 신인이지만 그 역할을 톡톡히 해낸 것 같죠? 거기다 보시면서 어라? 여기 이 배우가? 하는 순간이 몇 번 있지 않으셨나요? 모텔 주인 역은 너무나 유명한 배우 존 말코비치가, 크리스의 아내 역은 영화 안나의 주연이었던 사샤 루스가, 스카이의 양아버지 역은 캡틴 아메리카 시리즈의 롭 로우, 프랭크 그릴로가 맡아 출연했는데요. 이렇게 익숙한 얼굴들이 적은 비중이지만 확실한 존재감으로 등장하니 색다른 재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화끈한 어른용 스릴러 좋아하시는 분들, 막 엄청 신선하지는 않아도 무난하게 재밌게 볼 수 있는 영화를 찾으시는 분들, 얼굴 감상에 시간 가는 줄 모를 정도로 매력적인 배우가 나오는 영화가 보고 싶다 하는 분들께 셰터드 추천드릴게요. 아래 더보기란의 링크를 통해서 Surfshark VPN도 이용해보시는 거 추천드리면서 이상 씨무비였습니다.